도시재생의 교과서 허드슨야드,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뉴욕 맨해튼의 마지막 빈 땅, 철도 차량기지 위에 도시가 생겼어요. 그게 바로 허드슨야드. 왜 그렇게 개발되었는지 알아볼까요? 맨해튼 한복판인데 땅이 없었어요. 그래서 뉴욕시는 공중을 팔았어요. 지하엔 철도가 그대로 있고 그 위에 인공데크를 깔고 민간이 도시를 올렸어요. 이 사업에는 어떤 방식이 적용되었을까요? 토지는 팔지 않고 공중권을 구십구 년 장기 임대, 인프라 비용은 TIF, 즉 미래에 걷힐 세금을 담보로 지금 빚내서 도시를 먼저 짓는 방식이었어요. 어떤 수익 구조로 돌아갈까요? 분양형 아파트 거의 없고 임대료, 오피스, 리테일, 호텔, 관광수익, 도시 전체가 운영형 비즈니스 모델로 돌아갑니다. 미래 세금으로 먼저 투자하고 땅 대신 공중을 팔았다. 허드슨 야드는 운영형 도시재생의 교과서입니다. 다음 편은 보스턴 시포트, 땅을 팔지 않은 도시의 또 다른 실험 기대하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을 넘어 저희 영상 제작에 귀중한 동력이 됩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